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상 16장 41절부터 43절입니다. ועמהם 헤만 בידותון עם 함께, 그들과 함께. ועמהם은 햄은 3칭 복수 접미어. 그래서 그들과 함께. 헤만은 아멘이란 뜻이죠. faithful이란 뜻이죠. 그래서 헤만이라는 사람과 예두툰은 예, definition은 leader of choir of temple이라고 써놨네요. 그렇죠? 예두툰이라는 그 이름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게 자체가 예두툰이 찬양하는 사람들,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헤만과 예두툰은 그리고 우 셰아르는 나머지의 사람들은 하베루림은 바라르, 바라르는 purify, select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는 성결케 하다, 두 번째는 선택하다, choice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성결케 되어진 자 또는 선택되어진 자, 수동형, 분사형. 그래서 선택되어진 사람. 하베루림, 선택되어진 사람들은 아쉐르 그들을 니케부는 나카브, 나카브는 pierce 또는 보시면은 designated 지명되어진, pierce 찔림, blasphemed 모욕을 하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designated 그러니까 지명되어진, 어떻게 그러니까 이름이 기록되어진 뭐 이렇게 뜻도 있죠. בשמות, בשמות 그 이름들로 베 무엇으로 שמות 무엇으로 שמות שמ의 복수형. 그래서 보면은 שם 이름, 그 이름으로 지명되어진 그 선택되어진 사람들은 그 나머지 사람들 rest שאר는 להודות ל 하도록, הודות는 부정사형 히필형. 그래서 야다의 부정사 히필형. 그래서 감사 찬양하도록, 예. Give thanks 하도록, praise 하도록, 감사하도록, 찬양하도록 했습니다. לאדוני 주님께 כי לעולם כי לעולם חסדו. 그래서 어떤 찬양이냐면 כי לעולם חסדו를 하도록 했습니다. חסדו는 이제 그분의 긍휼, 인애란 뜻이고요. חסד, חסד. 그리고 לעולם, לעולם은 영원히, עולם은 forever, forever라는 뜻이죠. לעולם 그리고 이 כי는 because 또는 when, for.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라. להודות לאדוני כי לעולם חסדו 했죠. 그래서 주님의 자비가 영원하심을 찬양하도록 하게 하였다라고 되었습니다. 네, 이 누구냐? 이분들이죠. 헤만과 여두둔과 선택되어진 사람들. 자, ועמהם. 자, 그리고 עמהם 그들과 함께 헤만, 비두툰, 헤만과 예두툰은 그들과 함께 무엇을 했느냐? חצוצרות, חצוצרות, חצוצרות는 חצוצרה, חצוצרה는 트럼펫. 아, 잠시 한번 볼까요? 트럼펫, 트럼프죠. 트럼펫, 트럼펫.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잖아요. 그렇죠? 지금 미국의 대통령 이름을 그 이스라엘 히브리어로 한다면 하초체라가 되겠죠. 그렇죠? 미스터 하초체라. 예. 그리고 그리고 מצילתיים, מצילתיים은 מצילת, מצילת는 cymbals, cymbals. 나팔 불고 cymbals 붙이고, 예. מצילתיים, מצילתיים이 cymbals고요.
משמיעים, משמיעים, משמיעימ은 שמע, שמע는 듣게 하다, 듣다. שמע는 듣다인데 여기서 히필형 듣게 하다가 되고 분사형이 되어서요. 그래서 소리 나도록 하였다. 연주하게 하였다. 보면은 이제 그 새번역 성경에서는 우렁차게 연주하도록 하였다라고 했네요. 그리고 וכלי, 그리고 כלי는 악기들, 도구들도 되고 כלי란 뜻이 많죠. 뭐 그릇도 되고요. 무기, 그 다음에 갑옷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보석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악기들 וכלי, כלי, שיר, שיר은 노래잖아요. 그렇죠? 노래의 악기들을, 노래 악기들 האלוהים, האלוהים ובני ידותון, 예두툰을 לשער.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שיר האלוהימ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שיר가 노래잖아요. Song, song the music. 그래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악기들을 하도록 했다. 소리나게 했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ובני ידותון, 예두툰의 아들들은 문을 지키도록 שער, לשער, שער는 게이트. 그래서 문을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וילכו, וילכו는 הלך, הלך는 가다, 오다. 그래서 오다 가다. כל העם איש, 예, 모든 העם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איש, 모든 백성은 각자, 이렇게 각자라고 해석해야 되겠네요. 모든 백성의 각자는 לביתו, לביתו는 그들의 집으로, ל 어디로, ביתו, ביתו는 בית는 집이고요. בית 예, 그래서 ביתו 그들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ויסוב 그리고 돌아갔습니다. 다비드, 다윗은 돌아갔습니다. סבב라는 단어인데요. סבב는 돌이키다 또는 또 surround 둘러싸다, turn around 그리고 하여튼 돌아갔다는 뜻이네요. 여기서는 다윗은 יסוב 그가 돌아갔습니다. 3인칭 단수 미완료. 그리고 לברך, לברך 하기 위해서 לברכ는 ברכ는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예, 그래서 축복하기 위하여 את ביתו 그의 집안을 축복하기 위하여 갔습니다. 라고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41절부터 43절까지는 헤만과 여두둔과 사람들이 여기가 어디냐면은 39절에 보면은 기브온 산당입니다. מאת צדוק הכהן ואחיו 그의 형제들이, 사독과 형제들이 어디냐면은 쭉 보면은 בבמה אשר בגבעון 이라 되어 있죠. 그래서 기브온에 있는 במה라고 했어요. 기브온에 있는 산당이라고 했고요. 이 산당에서 그 주님의 그러니까 tabernacle이 있었죠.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이곳에도 이제 헤만과 여두둔을 두어서 그 찬양을 하도록 하였는데 이 그 기브온의 땅은 그 베냐민의 땅이죠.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은 기브온 땅에서 그렇게 찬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